네, 안녕하세요. 6월 30일 목요일 아침 김재영입니다. 네, 어느덧 오늘이 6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오늘은 손가락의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번 주에 어느 고등학교 여학생의 이제 손가락 통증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었는데, 손가락이 특별한 병이 아닌데도 한 번씩 이렇게 아픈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죠. 특히 여성분들에게 그렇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주 무리하게 사용했거나 운동을 하거나 또는 다쳤거나 이런 것이 아닌데도 특별한 이유 없이 그렇게 아픈 경우에 대해서 제가 이틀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이제 퇴행성 관절염도 굉장히 또 많은 경우니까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만에 다 이야기를 드릴지 모르겠는데 좀 간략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퇴행성 관절염이 특별한 경우, 즉 아주 심하게 다쳤다든지 수술했다든지 이런 경우에 따라서 나타나는 2차적인 퇴행성 관절염을 제외한다면 일반적으로 퇴행성 관절염은 나이가 어느 정도 되어야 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대략 적어도 50대, 50세 이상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40대에 퇴행성 관절염이 나타난 경우는 거의 잘 보지를 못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손을 많이 쓰시는 분은 또 다르겠지만요. 그런데 그런 경우에는 나이에 따른 자연스러운 경과라기보다는 이것은 심하게 너무 무리하게 많이 쓴 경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딱 경계가 나뉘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는 대략 50대, 60대 이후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요. 손가락 관절염이 그렇게 흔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똑같이 나이를 먹는다고 하더라도 아무래도 손을 많이 쓰신 분들, 특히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중노동, 노동일을 많이 하신 분들, 또는 대표적으로는 우리 연세 있으신 할머니 할아버지들 볼 때는 농촌에서 밭일, 논일 이렇게 농사일을 많이 하신 분들은 손을 수십 년간 계속해서 많이 써왔기 때문에 그것도 사실 중노동에 가깝다고 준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아무래도 퇴행성 관절염 좀 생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그냥 한평생 직장을 가지지 않고 그냥 집안일만 했다 그래도 생길 수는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어떤 손가락이 퇴행되는 닳는 정도는 아무래도 많이 쓰신 분과 많이 쓰지 않은 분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어차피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것도 오랜 시간 동안 써서 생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같은 시간 동안 썼다면 심하게 쓴 사람과 조금 쓴 사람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렇게 심하게 쓴 것도 하나의 이유가 되지만 또는 개인적인 감수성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감수성이라는 것은 개인적으로 약하신 분들 또는 똑같이 일을 해도 어떤 분은 아프고 붓고 이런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멀쩡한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조금 더 취약하신 분들은 조금 더 퇴행성 관절염이 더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적인 요인도 있고 무리하게 많이 쓰는 외적인 요인도 있고 또는 내적인 요인, 자기 자신의 요인, 약하신 분들도 있다. 이 두 가지가 서로 이렇게 조합이 되어서 어떤 분은 심하게 퇴행성 관절염이 오기도 하고 어떤 분은 관절염이 오지 않고 그냥 지나가는 수도 있습니다. 전에 그 무릎의 퇴행성 슬관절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을 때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손가락이 그냥 아프다고 다 퇴행성 관절염이다, 이건 아닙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며칠 아팠다, 그리고 괜찮았다, 이거 퇴행성 관절염이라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계속되는 어떤 문제가 확인이 될 때 우리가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퇴행이라는 말은 닳았다라는 말이라 그랬죠. 닳았다는 말을 하니까 잘 못 알아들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따랐다라고 하면은 좀 알아들으시고, 이게 이제 사투리인데 이 경상도는 경음을 써가지고 막 된소리를 해서 막 세게 말해야 이게 되지. 이제 조금 이제 <laughs> 표준말로 쓴다고 닳았다라고 하면은 못 알아들으시더라고요. 따랐다. 예, 그거는 이제 마모가 되었다 이런 말이죠. 우리 아스팔트 길로 치자면은 새 길은 아주 막 이렇게 평평하게 고르잖아요. 그런데 이게 오래 지나다 보면은 움푹움푹 패이고 울퉁불퉁해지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마치 비포장도로처럼 이렇게 되는 것, 노면이 거칠게 되는 이런 상태를 우리가 닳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쓰다 보면은 닳게 되죠. 마찬가지로 우리 인체도 오랫동안 쓰다 보면 닳게 됩니다. 그래서 노인이 되면 50대, 60대, 70대, 80대 이렇게 넘어가면서 인체가 닳게 되는데 그 모든 조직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피부도 닳고 모든 것이 다 닳게 되는데 그중에 이제 손가락 관절이 또 닳게 되죠.
이 퇴행성 관절염은 주로 어디에 오는가 하면 끝마디에 오게 됩니다. 끝마디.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가 흔히 상식적으로 류마티스 관절염은 이 둘째 마디, 위쪽 마디에 오게 되죠. 아래쪽 마디, 손가락 끝, 손톱 바로 아래에 있는 이 끝쪽 마디에 오는 것은 퇴행성 관절염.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 이 손톱 바로 밑이 아니고 그 위쪽에 관절 오는 것은 바로 류마티스 관절염이다. 보통 이렇게들 이제 알고 계시는데 뭐 쉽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다른 관절에도 올 수 있습니다. 손목에도 올 수 있고 뭐 모든 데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데 더 심하게, 더 많이, 더 흔하게는 이 손가락 끝마디가 이렇게 오게 됩니다. 제일 처음에 나타나는 증상은 손가락이 그냥 아프기만 한 겁니다. 또는 어제 이틀 동안 말씀드린 것처럼 붓기만 한 것. 약간 붓고 아프다는 것은 염증이 있다는 걸 말하고 아직은 퇴행성 관절염 상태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다가 계속 반복된다면 뭔가 지금 뭔가 관절염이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단계가 되죠. 이러다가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하면, 흔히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하면 손가락의 어떤 부분이, 특히 관절 부분이죠. 관절 부분이 부어요. 이렇게 동그랗게 튀어나와요. 이게 마치 비뚤어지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하고 툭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주 작게. 어떤 경우에는 좁쌀만하게 튀어나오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뭐 좁쌀 몇 개 정도 모은 정도, 콩 반쪽보다는 더 작게, 하여튼 아주 작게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자, 이렇게 튀어나오면 보통은 굉장히 놀라시죠. 갑자기 튀어나왔으니까. 그래서 뼈가 튀어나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병원에 서둘러 오시는데, 이런 경우 뼈가 튀어나오는 것은 대개는 아니고, 왜냐하면 뼈가 갑자기 튀어나올 수는 없거든요. 예. 뼈가 튀어나온다고 하더라도 뭐 튀어나올 일은 없겠지만 서서히 서서히 된다는 건 말이 돼도 뼈가 갑자기 튀어나올 수, 하룻밤 사이에 뼈가 자랄 수는 없기 때문에 뼈가 갑자기 튀어나올 수는 없습니다. 그럼 뭐냐? 그냥 부어서 그렇거든요. 그러면 지금까지 부었다는 것과 차원이 다르게 붓는 경우가 생기는데, 어떤 경우가 하면 이 경우는 관절에 물이 약간 생기면서 그 물이 약간 삐져나오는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1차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은 그런 경우입니다. 자, 관절에 물이 차는 게 염증이라 그랬죠. 예, 염증 때문에 물이 찬다 그랬어요. 무릎에 물 차는 것처럼 이 관절에도 물이 찰 수 있는데, 이 물이 차는 게 뭐 물이 많이 차는, 왜냐하면 이건 굉장히 작은 양입니다. 굉장히 작은 공간이고 무릎하고는 비교도 안 됩니다. 여기에 물이 많이 찼다 이런 그런 거는 들어보지 못해서, 물이 찼다는 말 자체를 들어보지 못할 정도로 이거는 정말 참새 눈물도 안 됩니다. 참새 눈물도 어림도 없죠. 너무너무 작은 양입니다. 정말 정말 작은 양인데 그게 아주 좁은 공간에 생기게 되면 그것 때문에 붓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는데 그 물이 압력 때문에 바깥으로 이렇게 삐져나올 때 그것이 혹처럼 그렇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사람들이 볼 때 손가락이 변형되었다, 손가락 여기가 튀어나왔다, 또는 여기 혹이 생겼다, 손가락이 비뚤어졌다 라고 호소해서 오시는 경우는 대개는 그런 경우입니다. 관절에 미세한 양의 물이 생겨가지고 그게 바깥으로 삐져나온 경우, 또는 그냥 삐져나온 정도도 아니고 그냥 부은 경우, 그게 약간 밀면은 붓거든요. 조직이 지금까지는 전반적으로 부었는데 어느 한 부위가 붓게 되는 거죠. 그 부분이 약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이렇게 더 이렇게 압력이 가해지면 그쪽으로 볼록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쪽 부분이 붓게 되고, 초음파로 볼 때도 물이 확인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의 확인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 조직이 붓는 경우는 초음파로 확인이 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뼈라고 생각했지만 엑스레이 찍어보면은 엑스레이 상에는 뼈가 튀어나온 게 없고, 그 다음에 초음파를 보면은 약간 부어있는 정도, 이런 정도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그런 일이 발생을 한다는 거죠. 지금까지는 그냥 약간 뿌듯하다, 약간 아팠다가 또 안 아팠다 하는데 어느 순간에 모양이 약간 변하기 시작한다. 우리 이것을 변형이라고 하는데 영어는 deformity라고 합니다. 변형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 환자분들이 굉장히 놀라고 쫓아오는데, 사실은 이 변형이 생겼을 때 이 변형이 오래된 것이 아니라면 만약 부종이 감소한다면 다시 또 원상태로 돌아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퇴행성 변화가 생기면서 염증이 생긴 경우에 계속 앞으로도 염증이 생겼다 생기지 않았다를 반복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 부은 것이 살짝 가라앉을 수는 있어도 또 부을 수도 있고, 그러면서 결국은 조금씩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원래대로 돌아가느냐고 물었을 때 원래대로 돌아갑니다라고 단정적으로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부은 것이 빠지면 조금 좋아질 수는 있겠지만 앞으로 또 부을 수도 있고, 또 그리고 그러면서 조금씩 더 나빠지는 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은 류마티스 관절염의 경우에 손가락이 막 이런 식으로 막 많이 막 이렇게 비틀어지는 걸 봤단 말이에요. 알았단 말이에요. 아, 관절염이라고 하면 손가락이 많이 변형되는 것을 언젠가 어디선가 보고 들은 경험이 있어서 나의 손가락이 그렇게 흉측하게 변하는 것 아닌가. 가끔 할머니, 할아버지들, 특히 할머니들 손가락이 많이 변형되신 분들이 있거든요. 대개는 류마티스 관절염입니다만 퇴행성 관절염도 심하면 그렇게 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도 이렇게 이런 손가락 끝의 변형이 이제 내가 나이가 많이 먹어가지고 손가락이 막 틀어지고 비틀어지고 막 이렇게 막 쉽게 말하면 좀 과하게 말하면 괴물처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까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때 분명하고 단호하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은 류마티스 관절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심한 변형은 생기지 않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은 퇴행성 관절염이지만 손가락 끝이 굉장히 많이 구부러지고 굉장히 모양이 조금 이렇게 흉하게 이렇게 틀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드문 일입니다. 대개 어떤 경우에 생기느냐? 젊은 나이부터 이런 것들이 오고, 젊은 나이라면 좀 이른 나이부터 조금 빠르게 시작을 하고, 그래서 다 상당히 오랜 기간에 걸쳐서 서서히, 그리고 손을 굉장히 많이 쓰신 분들, 대표적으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같이 농사일을 지으신 분들, 농사일을 하신 분들이 계속 매일 수십 년간을 그렇게 혹사당하면, 손가락이 혹사당하면 이렇게 손가락이 아프고 아프고 부었는데도 불구하고 또 계속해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퉁퉁 많이 부을 수도 있고요. 그렇게 많이 부었다 빠졌다 이런 것들이 반복하다 보면은 손가락의 변형이 더 빨리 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손가락이 붓고 아플 때는 일단은 손가락을 쉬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 뭐 지금도 말씀드렸지만, 어제도 아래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손가락이 붓고 아프다는 것은 염증이 있다는 걸 말하고, 그것이 퇴행성 관절염이든 아니든 간에 어쨌든 관절에 염증이 있는 것은 사실이니까 이런 경우에는 쉬어서 빨리 부종을 가라앉히고 뻑뻑한 것을 가라앉히고 통증을 없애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하나의 신호라 그랬잖아요. 이런 부종이나 통증 같은 염증 반응은 우리 몸에서 우리 몸이 문제가 생겼다는 걸 알려준 신호고, 그래서 그 신호가 포착된다면 빨리 조치를 취해주면 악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큰 불로 번지는 것을 어느 정도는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걸 하지 않으시면 큰 불로 번질 수가 있는 거죠. 자, 엑스레이를 찍고 저희들이 나이를 보고 그 다음에 환자 상태를 관찰하면은 대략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아니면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런 거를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단을 쉽게 내릴 수가 있습니다. 치료는 어떻게 하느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긴 염증에 대해서 치료를 합니다. 닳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치료를 하지는 못합니다. 그런 치료라는 건 없습니다.
닳아가는 것은 어쩔 수가 없다. 그러니까 좀 덜 닳도록 무리하지 않는 것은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최대한 지연시키는 것입니다. 노화 자체를 어떻게 할 수는 없죠. 하지만 좀 빨리 노화되지 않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리하지 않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뭐 농사일을 짓거나 직업이 그러신 분들은 또 뭐 집안일을 무리하게 계속 해야 되는 분들은 어렵죠. 하지만 연세가 있으신 경우에는 욕심을 줄이고 자기 몸에 맞게 손을 사용하시는 게 필요하고, 아프고 불편할 때는 아, 이것은 나에게 지금 쉬라고 하는 내 몸의 언어다 라고 이해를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정말 아픈 경우에는 약을 먹고 뭐 물리치료 할 수 있고 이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걸로 안 되면 이 부위에다 주사를 맞는다든지, 정말 많이 튀어나오고 막 쩔쩔 매시는 분들은 수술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수술 절개를 해서 그 부은 부분을 조직을 제거하고 다시 봉합을 하는 이런 수술까지도 가능합니다. 뭐 인공관절 이런 건 없습니다. 뭐 그런 건 없고, 네. 그 안에 이제 활액막염이라고 생기고 잡초가 막 생기고 염증이 막 생기는 그런 조직들을 좀 제거하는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흔한 수술은 절대 아닙니다. 변형이 굉장히 심한 경우에 이 변형을 바로잡고자 하는 수술을 할 수는 있지만 그것도 연세가 뭐 70, 80살 됐을 때 그런 수술을 잘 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이냐 아니냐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증상이 중요합니다. 내가 퇴행성 관절염이라도 안 아프면은 뭐 그냥 사시면 되는 거죠. 아프면 아픈 것을 치료하면 되는데, 아픈 것을 치료하는 것은 약 먹고 물리치료하고 대개는 그렇다. 그리고 무리하게 사용하지 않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정리를 드리면 되겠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제가 또 다음에 생각나는 또 중요한 부분이 있으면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늘 행복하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